안녕하세요, 루미노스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F10 모델 528i고요. PID 소음기 이용해서 custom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 차의 특이사항이 좀 있는데 F10이 11년 전후로 모델이 바뀌어요. 엔진 모델이 11년 같은 F10인데 11년 이전 모델은 6기통을 쓰고요. 528이 11년 이후부터는 4기통 터보차저로 바뀝니다. FL이 아니에요. 엔진만 바뀌어요. 그 FL은 그 이후에 또 FL 모델이 따로 나오는데, 어쨌든 오늘 한 차량은 11년 이전 모델로 6기통 모델이고요. 이 6기통도 이 부밍이 되게 많아요. F10이. 저희도 예전에 이제 이 초기에 몇 년 전에 이 F10 모델을 작업하면서 부밍 때문에 엄청 고생했었는데, 사실 이제 저희가 그때 작업해준 이제 고객님 소개로 이렇게 오셨는데, 이 차량도 이제 중고차를 구매를 하셨고 부밍이 너무 심해가지고 일단은 이제 부밍 전용 소음기를 이용해서 한번 작업을 해 보시기로 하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중간 소음기 middle line은 이미 작업이 돼 있던 거에서 그대로 사용을 했고, end line만 저희 이제 PID 소음기를 이용해서 custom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밍은 일단은 애초에 고객님께도 얘기를 드렸지만 중통까지도 사실 바꿔야 되는 상황이에요, 사실. 근데 이제 비용이 좀 부담스러워 하셔서 일단 end만 먼저 해보고, 부밍이 어쨌든 end만 해도 많이 삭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내가 고객님께서 이제 내가 좀 감당할 수 있는 선이면 그냥 타고, 그래도 너무 심하면 중통까지 하겠다라고 하셔서 일단 end만 먼저 부밍 전용 소음기를 이용해서 작업했습니다. 그래서 다이나믹 볼륨하고 idle 볼륨 checking하고 그 다음에 부밍 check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omfort 모드로 주행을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 RPM을 전후로 이렇게 일반 우리가 이제 street 주행하듯이 주행을 했고요. comfort하게. 사실 엄청나게 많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주 예민하신 분이 아니면은 뭐 아마 이 고객님께서도 중통을 굳이 안 하셔도 될 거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일반 comfort한 주행을 좀 했고요. 조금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800에서 가장 많네요. 이번에는 이제 부하 구간, 가장 부밍 노출이 많이 되는 구간이에요. 제가 이렇게 작업해보면 이제 없던 차들도 그 부하 구간을 좀 올라가다 보면 이제 부밍이 좀 노출이 되는데, 이 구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예 없지 않아요 지금. 다만 기존에 비하면 월등히 개선이 됐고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정도면 충분히 주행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스팅어? 요즘에 스팅어 G70 요 정도 느낌? 네, 스팅어 G70의 부밍이 좀 있거든요. 그 정도 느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부밍이 심한 경우에는 이 내장재가 막 떨려요. 실제로 내장재에서 막 따라락 빠라락 하면서 주행을 하면 내장재가 막 울려서 안에 이제 조금 유격이 있는 이런 데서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막 따라락 이런, 상당히 듣기 싫죠. 그래서 부밍은 사실 가장 듣기 싫은 소리 중에 하나인데, 엔진 특성상 좀 부밍이 있는 차들이 제법 있어요. 그래서 이 5 시리즈 같은 경우 오히려 4기통 터보보다 이 6기통이 부밍이 더 많아요. 오히려 부밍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구간에서 부밍이 없네요. 거의. 이게 참 영상으로 담을 수 없어서 좀 항상 좀 안타깝긴 한데, 어쨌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언덕 구간에서 부밍이 없네요. 지금 오히려 부밍이 없지 않은 지금 세팅인데 거의 지금 올라오는 구간에서는 없었어요. 지금 1800에서 벌써 부밍이 빡 오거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부밍 테스트는 이 정도로 뭐 끝내면 될 것 같고요. 자, 스포츠 모드에 한번 매뉴얼 모드로 터널 구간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하나의 특이사항이 backfire가 나오네요. 제가 좀 제대로 들은 것 같은데 원래 NA 차량들이 backfire가 잘 안 나오는데 이번에는 또 없었던 것 같고, 뒤에 이제 저희가 캠을 달아놨는데 뒷캠을 보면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하게 들었어요. Backfire 소리를 들었고 매핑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빈도수로 봐서는 자연적인 backfire 한 것 같고, 이렇게 간헐적으로 나온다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네요. 나오네요. 한 3000에서 악셀 off하니까 3500? Backfire가 제법 나오는데, 야, 이 정도의 어떤 빈도수면 매핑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확정적이진 않습니다. 3000에 매핑을 한 것 같아요. 3000에 걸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3000 정도 되니까 무조건 나오네요.
이 backfire가 예전에 제가 이제 차량도 튜닝하고 하면서 저희는 이제 매핑을 하지 않는데, 매핑을 할 때 보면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보통 로직이 어떻게 됐냐면 해당 RPM을 정하고 그 RPM에서 악셀을 off를 하거나 off함과 동시에 다시 악셀을 살짝 주면 이렇게 backfire가 나오도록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게끔 돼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뭐 지금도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3000 되면 무조건 지금 backfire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영상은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PID 제품을 이용해서 가장 중점은, 이번 작업의 중점은 부밍 억제, 부밍 컨트롤하는 게 목표였고요. 상당히 많은 부밍이 컨트롤 되는 것 같고, 너무 추상적이다라고 하면 정량적으로 표현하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 정도 불편함 없이 탄다 정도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PID 소음기를 이용한 528i 부밍 억제하는 커스텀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